십일 절 말씀 한 번 더 보겠습니다. 시작. 너희가 여호와께 드리는 모든 소제물에는 누룩을 넣지 말지니 너희가 누룩이나 꿀을 여호와께 화제로 드려 사르지 못할지니라. 아멘. 어제 제가 은혜 받은 구절 음, 하루 종일 생각해도 너무 좋았습니다. 예배 때 하나님께 예물로 무엇을 드리든 무엇을 드리든 그것은 우리가 타고난 재능이 아니라 우리 안에서 역사하시는 성령님 덕분이라는 것을 일깨워준다. 레위기 내용을 다루면서 이 말씀을 기록한 것은 뜻밖이었습니다. 해라 하지 말라. 그래서 레위기가 인기가 없는데 그 가운데서 성령의 인도하심을 이렇게 찾아냈어요. 예배 때 하나님께 예물로 무엇을 드리든 무엇을 드리든 그것은 우리에게서 난 게 아니다. 우리가 타고난 재능이 아니라 성령 안에서, 우리 안에서 역사하시는 성령님 덕분이라는 것을 일깨워준다. 내 안에 성령님의 어떤 역사가 있었기 때문에 우리 안에 감동이 있는 거고 뭔가 움직임이 있다는 거죠. 그것이 있다는 것이 이 예배 부흥의 시작이고 예배 영광의 시작이고 참 예배의 시작이다. 성령님의 역사하심, 예배의 성령님의 역사하심. 어쩌면 너무나 빤한 건데 이 시대가 예배의 성령의 인도하심, 예배의 하나님의 임재하심, 예배의 성령님 역사해 주십시오. 이런 강력한 간구, 아예 절규지요. 이런 예배가 하나님 정상이잖아요. 어디서 찾아볼 수 있겠는가? 수 없는 예배가 있지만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받은 형제 자매들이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할 때, 각자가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받을 때 그게 모아져서 작은 불꽃이 큰 불을 일으키듯이 그런 예배의 영광, 예배의 부흥, 예배의 축복이 그립고 사모하고 갈망하고 그러면서 또한 이것은 인간적인 것을 취하여 하나님께 가치 있는 것으로 바꾸는 강력, 성령의 강력한 사역을 나타낸다. 인간적인 거잖아요. 시간도 나를 위해 쓰면 인간적인 거죠. 근데 그 시간이 성령님의 역사로 하나님께 드려질 때 그건 하나님의, 하나님께 가치 있는 강력한, 하나님께 드려지는 강력한 역사다. 선물이다. 그게 소제죠. 소제는 서, 선물이다. 민하, 선물.
예배 드리는 영광을 주신 하나님께 선물로 드리는 건데 그 선물 속에는 충성이 담겨 있죠. 왜? 신하가 왕에게 드리는 선물이니까. 그게 민하니까. 그게 소제니까. 우리가 그런 예배의 마음이 돼야 된다. 소제 속에 그게 들어있는 거죠. 번제를 드릴 수 있게 허락하신 만왕의 왕이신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는 거죠. 그러니까 그게 선물. 그러려면 예, 성령의 인도하심이 있어야 되고 하나님께 가치 있는 것으로 바꾸어서 드리는 강력한 성령의 역사다. 카이저라고 하는 분이 이런 말씀을 했습니다. 그래서 로마서 팔 장 십사 절이 생각났어요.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그들이 곧 하나님의 자녀다, 아들이다. 내가 하나님의 아들임을 무엇으로 입증하느냐? 예배 때 하나님의 영의 인도하심이 있다는 거죠. 예배 때 성령의 인도하심이 없어. 그건 하나님의 아들이 아니라는 거죠. 강력하게 나타나야 할 게 예배 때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있는 거죠. 이해되면 아멘? 중요한 거는 내가 수없는 예배를 드리는데 내 속에 예배 때마다 성령의 인도하심이 있는가. 이게 퇴색, 예배가 퇴색될 때 신앙은 퇴색되는 거죠. 예배가 살면 신앙은 살아나고, 예배가 타락하면 신앙이 타락하고 세대가 타락하는 거죠. 그러니까 왜 번제, 소제, 화목제, 속죄제, 속건제 그렇게 다양하게 말씀하시는가? 예배가 중요하니까 아니겠어요? 대충 하면 대충 드려라 그러겠지, 세세하게 이렇게 했겠어요. 에덴 동산에서 딱 하나 하지 말라 그랬잖아요. 근데 그걸 했거든요, 인간이. 하나님과 관계 속에 딱 하나 하지 말라는 게 선악과 따먹지 말라. 딱 하나 있었잖아요. 근데 하나님과 관계된 가장 중요한 예배에 얼마나 중요했으면 이렇게 시시콜콜 세세세세하게 하셨겠어요. 그렇게 받고 싶으시다는 거거든. 네가 죄인이 아닐 때는 선악과만 따먹지 않으면 됐어. 죄인인 상태 속에서는 그렇게 할 수 없는, 한 가지 딱 예배 잘 드려라 그러면 될 텐데 우리는 그럴 능력이 없어. 이제 세세하게 말씀해 주시는데 한마디로는 성령, 신약에는 성령의 인도함을 받는 그들, 예배 중에 성령의 인도함을 받는 그들 나타나면 알잖아요. 봄 돼서 이제 꽃이 피려고 하면 알잖아요. 다 잎이 날라 그러면 알잖아요. 성령의 움직임이 없어. 그 영혼 속에. 하나님의 아들이 아니라. 얼마나 무서운 말씀이에요. 얼마나 영광스러운 말씀이에요. 잘 생각해봐요. 예배 중에 내게 성령의 인도함이 있는가? 그들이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
아멘. 예배 중에 각자가 하나님 앞에 드리는 시간 시간 순간순간 바꾸면 성령의 인도하심이 있냐. 예배를 반성하셔야 돼요. 돌아봐야 돼요. 결단하셔야 돼요. 이제 이게 진짜 성령의 인도하심이 예배 중에 있어야 되는구나. 아이들에게 가르치고 내가 실제로 경험하고 그런 예배를 경험할 때 예배의 영광, 예배 부흥, 참 예배를 경험하고 찬상 예배를 경험하고 이걸 마귀가 부셔뜨리는 거죠. 선악과를 부셔뜨려서 인간을 타락시키고 예수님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고 예배를 회복시켜 주셨는데 이제 다시 그 예배를 또 부셔뜨리고 예배가 깨졌잖아요. 통곡할 일 아니에요, 여러분. 예배가 깨져가고 있잖아요. 다시 기회를 주셔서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예배. 그래서 규례대로 하라. 그는 향기로운 냄새이기 때문에 규례대로 해라. 그래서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하신 것 같았더라. 명하신 것 같았더라. 예배가 얼마나 중요하면 규례를 레위기 한 권에 걸쳐서 주셨겠어요. 그런 예배를 받고 싶으시다는 거예요. 또 그런 예배를 받으시기에 합당한 분이라는 거거든요. 근데 이 구약의 예배는 신약의 예배의 모형이고 그림자잖아요. 규례대로 해라. 규례를 몰라서 되겠어요? 그래서 팔 장 구 절, 십삼 절, 십칠 절, 이십일 절, 이십구 절, 삼십육 절 규례대로 했더라. 규례대로 했더라. 규례대로 했더라. 예배 규례가 뭐냐? 예배의 모범이 뭐냐? 해야 된다. 그런데 로마서 팔 장 십사 절은 신약에서 성령의 인도함대로 해야 된다. 그러려면 레위기에 나타난 번제의 규례 규례, 소제의 규례 규례 알아야죠. 그 규례를 무시하고 다른 불을 드렸던 나답과 아비후는 다른 불 때문에 죽었다는 거죠. 하나님과 관계에서 예배가 훼손될 때 즉각 죽었어요. 무섭지 않아요? 예배와 관련해서 즉각 죽었다니까. 예배가 훼손될 때 즉각 그랬어요. 왜 그랬을까? 예수님이 예배를 회복시켜 주셨잖아요. 십자가에 돌아가시고 그 피값으로 우리를 보좌 앞에 나가서 예배하는 예배자로 세웠는데 그 예배가 훼손됐다. 즉각 죽었죠. 구약에.
나답과 아비후만 그랬나요? 홉니와 비느하스도 예배를 훼손시켰잖아요. 제사장의 아들로서 하나님께 드려야 할 가장 좋은 고기를 지가 챙겨 먹었어. 억지로 뺏어갔어. 죽었잖아요. 하나님께 드리는 거를 채갈 때 다 죽지요. 여러분 같으면 견디겠어요? 내게 돌아올 몫을 남이 챙겨갔다. 그거 그냥 두겠어요? 그죠? 뭐 아버지 헌금에 함부로 손댄 사람들 많았어요. 여러분도 들었잖아요. 경험했잖아요. 무서운지 몰라요. 아버지께 들어가야 할 몫을 어떻게 자기가 챙기냐고. 십일조 그래서 손대면 안 되는 거예요. 그건 하나님 거라고 정해놓으셨잖아요. 손대면 안 돼. 손대면 반드시 여러분에게서 깨닫게 하셔 하나님. 아, 이거 내 거 아니었구나. 그거 챙겼어. 사업에 썼어. 먹었어. 다 토해내야 돼. 다 토해내야 돼. 거룩한 하나님의 것을 손댔잖아요. 교회가 모아서 하나님께 드리는 거룩한 예물을 손댔다. 있을 수 없죠. 자자손손 있을 수 없죠. 신약에 아나니아와 삽비라 하나님께 올려드릴 예물을 거짓말했잖아요. 네가 갖고 있을 때 네 거 아니냐? 왜 하나님께 드려놓고 거짓말하냐 이래. 헌금에 속이고 거짓말하고 즉각 죽었죠. 또 두 사람 누구? 아나니아와 삽비라. 그 다른 거 하지 말라. 예배는 이렇게 중요해요. 이렇게 섬세하고 이렇게 중요하고 놀랍다. 놀랍다. 예배, 예배의 영광을 주여 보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생애 동안에 인간과 사람과의 관계에서 지은 죄는 용서될 수 있다. 많이 들었잖아요. 그러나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지은 범한 죄는 풀지 않으면 용서가 안 되죠. 하나님을 우습게 알고 하나님께 범죄하고 뭘 바라겠, 진짜 살기를 바라겠네. 절대 권력 속에 왕을 속였어. 그거, 그거 살, 살 생각을 하겠어요? 생각해보세요. 절대 권력을 갖고 있는 왕을 속였어. 그거 살라고 바래요. 근데 그 위에 천배나 만배나 높으신 하나님을 속였다. 있을 수 없죠. 그건 있을 수 없죠.
그래서 이 규례들이 필요하고, 하지 말아야 할 것은 하지 말아야 되고 해야 할 것은 해야 되고 딱 갈라놓으신 거라. 넘어서는 이제 우리가 천상의 예배를 경험하는데 천상 예배를 경험할 자격을 가진 자들에 대한 놀라운 규례들 아니겠어요? 교회의 예배를 훼손시키려고 하는 악한 마귀를 우리는 강력하게 저항해야 됩니다. 예배의 부흥과 예배의 영광과 참 예배를 경험하고 천상 예배를 지상에서 경험하는 이 영광스러운 축복을 방해하는 사탄 마귀 궤계를 강력하게 저항하셔야 돼요. 그 일에 사명자가 일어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예배를 모르는 자에게 어떻게 예배의 영광을 주시겠어요? 돼지 앞에 진주 던지는 거지. 하나님을 함부로 속여. 하나님에 대한 두려움이 없어. 하나님에 대한 게 없어. 구약의 예배는 이렇게 중요해서 이렇게 한 권의 레위기에 담아주셨는데 이걸 회복하면 하나님은 반드시 예배의 축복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게 예배의 영광이고 또 예배의 부흥이고 참 예배고 천상 예배를 지상에서 경험하는, 야, 그날을 주시옵소서. 교회가 이 예배 부흥이 일어나면 놀라운 동서남북에서 미어 터질 것 같아. 음식점도 맛있는 음식점은 미어 터지잖아요. 그지요? 요새 또 카드까지 주워놓으니까 막 맛이 없어. 거기 가면 누가 가겠어요? 진짜 전도도 이제 예배를 통해 일어날 것 같아요. 거기 가면 예배의 영광이 있대 가자. 거기 가면 예배의 축복이 있대 가자. 세대를 초월한 예배의 축복과 영광이 있기를 바라는데 누룩을 넣지 말라. 누룩을 넣지 말라. 누룩을 넣으면 끊쳐지리라. 어디에서요? 이스라엘에서 끊쳐지리라. 예배가 이렇게 중요하다니까. 뭐 좀 이웃에게 잘못해가지고 이스라엘에서 끊쳐진다. 그거 아니잖아요. 예배 때 유교병 먹으면 끊쳐진다니까. 이스라엘에서 끊쳐진다는 거는 예배 드리지 못한다는 거예요. 죄 용서 어떻게 받겠어? <laughs> 축복을 어떻게 받겠어? 하나님 어떻게 만나겠어? 그게 다 끊쳐지는데. 그런데도 예배 때 범죄할 수 있어요? 예배 때 함부로 할 수 있어요?
신약에는 예수님이 누룩이 없으시다. 죄가 없느니라. 요한일서 삼 장 오 절 시작. 그가 우리 죄를 없애려고 나타나신 것을 너희가 아나니 그에게는 죄가 없느니라. 그래서 누룩과 관련된 구약의 의미는 예수님, 신약의 의미는 예수님은 죄가 없으시다. 히브리서 사 장 오 절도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우리 연약함을 체휼하지 아니하는 자가 아니요 모든 일에 우리와 한결같이 시험을 받은 자로되 죄는 없으시다. 이것이 우리에게 적용될 때는 이제 사두개인과 바리새인들 누룩을 주의하라 그래서 영적인 누룩들이 있다는 거예요. 그건 절대 안 된다는 거죠. 무섭습니다. 신약의 사복음서의 누룩과 관련한 예수님의 분노는 대단해요. 예배에 누룩이 끼어들 때 예배가 훼손되는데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심이 예배자를 세우기 위한 거 아니냐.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가 예배드리는 자로 세운 거죠. 근데 그걸 훼손했다. 보세요. 마태복음 십육 장 육 절에서 십이 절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삼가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의 누룩을 주의하라 하시니 제자들이 서로 의논하여 이르되 우리가 떡을 가져. 오병이어 사건 후에 누룩에 대해서 말씀하니까 제자들이 못 알아들은 거죠. 뭐 떡을 안 가져와서 그러시나. 그게 아니고 바리새인들의 누룩이다. 바리새인들에 대해서 뭐라고 하셨어요? 마태복음 삼 장 칠 절 세례 요한이 그랬죠. 요한이 많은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들이 침례 베푸는 대로 오는 것을 보고 이르되 독사의 자식들아. 독사의 자식이다. 그래서 임박한 진노가 있다는 거예요. 사두개인과 바리새인들의 누룩, 그 누룩에 대해서 임박한 진노가 있다는 거예요. 예배 훼손자, 임박한 진노가 있다. 피할 수 없다. 그건. 신약과 구약이 같은 맥락 아닙니까? 예배를 훼손했어요. 임박한 진노를 피할 수 있다고 하더냐? 마태복음 이십삼 장 한번 쭉 읽어보십시오. 사두개인과 바리새인들의 누룩에 관한 말씀이 쭉 나옵니다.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에요. 아까는 진노라 그랬고 마태복음 이십삼 장에서 예수님은 화 있을진저, 화를 피할 수 없다. 니들은. 너희는 천국문을 사람들 앞에서 닫고 너희도 들어가지 않고 들어가려 하는 자도 들어가지 못하게 하는 데다. 화가 있다. 누가요? 서기관과 바리새인들. 그들이 가장 무서운 범죄는 예배에 대한 파괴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삼 장 십오 절 또 화 있을진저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여 너희는 교인 한 사람을 얻기 위하여 바다와 육지를 두루 다니다가 생기면 너희보다 배나 더 지옥 자식이 되게 하는, 자기도 안 들어가고 들어가려고 하는 사람도 못 들어가게 하는 악한 자들이다. 화를 피할 수 없다. 이십삼 장 이십삼 절 시작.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여 너희가 박하와 회향과 근채의 십일조는 드리되 율법에 더 중한 바 정의와 긍휼과 믿음은 버렸도다. 그러나 이것도 행하고 저것도 버리지 말아야 할지. 바리새인들은 율법 법을 아주 세세하게 나눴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지킨다고 자기들은 지켰습니다. 그래서 바리새인이 된 거죠. 쪼갰다. 아주 잘잘하게 쪼갰다. 바리새인. 자기들은 최선을 다했는데 하나님 보실 때, 주님 보실 때는 가장 중요한 걸 잃어버렸어요. 십일조는 드렸는데 정의가 없다. 긍휼이 없다. 사랑이 없다. 믿음이 없다. 이십삼 장 이십오 절 또 화 있을진저 시작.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여 잔과 대접의 겉은 깨끗이 하되 그 안에는 탐욕과 방탕으로 가득하게 하는다. 네. 겉은 깨끗한데 속은 탐욕과 방탕으로 가득했어요. 그래서 남들을 정죄하고, 그래서 그들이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도록 입구를 막는 것이 돼버렸죠. 마태복음 이십삼 장 이십육 절 시작. 눈먼 바리새인이여 너는 먼저 안을 깨끗이 하라. 그리하면 겉도 깨끗. 예배자가 하나하나 중요시해야 될 부분들입니다. 이런 예배자로 하나님이 우리를 세워주신 거죠. 정죄하라고 법을 주신 게 아니라 살으라고 준 거고, 그 말씀 가지고 살 때 하나님의 사랑이 나타나야죠. 그게 하나님의 법이죠. 사랑의 법입니다. 하나님은 법을 가지고 살아라. 그러나 그 법 가지고 정죄해서는 안 된다. 근데 바리새인들은 정죄용으로 썼어요. 그러냐 예수님이 얼마나 분노하시겠어요. 사랑의 법을 정죄하는 데서 의사가 수술해서 칼로 다 해방시키고 아픈데 도려내고 다 그렇게 하라고 준 걸 오히려 그 칼로 다른 사람을 찌르는 데 쓴 거죠. 강도죠. 그러니까 분노하시는 거예요. 화 있을진저. 네가 뭔데 예배를 훼손하냐 이러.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먼저 네 안을 깨끗하게 해라. 그리고 겉도 깨끗해라. 예배자는 하나님이 최고의 영광을 받으셔야 되고 그 일, 일, 일을 위해서 헌신하고 희생하고 사랑으로 실천하는 자들이고 그들에게 예배의 영광을 보여주실 거고 예배를 통해 주시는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축복들을 주실 것이다.